우리 단순 교체에서 제일 중요한 방향, 배관의 방향, 좌타입인지 우타입인지. 자, 여기는 에스에이 실내 급기 쪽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우타입입니다. 자, 높이와 수평을 맞춥니다. 자, 장비가 잘 거치됐으니 이제 배관을 연결합니다. 자, 이런 녀석 장비에 사용하는 우리 flexible 백셉 삼 중 흡음 보온 flexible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흡음 알루미늄 flexible이 들어있고 폴리솜 보온재, 그리고 다시 알루미늄 flexible이 겉을 싸고 있죠. 외부에 긁힘이나 튀기도 강하고 보온에도 강하고 소음도 줄여주는 이런 flexible입니다. 요즘 자재값도 많이 비싼데 테이프 정말 아낌없이 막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이프 쓸 수 있는 만큼 써야 됩니다. 많이 쓰면 쓸수록 좋은 테이프 아낌없이 발라주십시오.
컨트롤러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원래는 최초에 장비 설치하게 되면 이렇게 공기질이 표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에어 모니터가 연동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는 이미 출고 전에 저희가 페어링 작업을 다 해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 모니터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컨트롤러에서도 공기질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장비 설치가 깔끔하게 끝났으니 이제 유지보수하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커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를 안쪽으로 가볍게 눌러주면 이렇게 커버가 열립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만큼의 커버가 열리는 공간이 필요하므로 아까 저 자리에 세탁기가 들어온다면 저 자리는 설치가 안 되겠죠. 설치가 된다 하더라도 유지보수가 힘들 부분입니다. 그래서 장비를 설치하기 전에는 이렇게 장비의 위치를 고객님과 잘 의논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자, 분열 포자 그리고 필터 구간이 있습니다. 필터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터 봉지가 빠지는데요. 이 부분이 프리필터와 경동나비엔만의 전자집진 필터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헤파 필터가 또 들어있죠. 헤파 필터 잠깐 꺼내보겠습니다. Airflow, 바람의 방향이 안쪽으로 되어 있죠. 나중에 유지보수 필터 교체하실 때도 이 방향을 잘 보고 삽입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장비의 상단에 보면 이렇게 필터의 방향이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필터에 맞게 필터를 펼쳐 꽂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경남 마산 메트로시티 일 단지 티에이씨 오오일 삼십 에스 공 장비 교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함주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환기랜드 환기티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